으흑! 응. 잡훈 튜브 칭찬행 오케이 오케이 그렇게만 해 거의 다 깼어 거의 다 깼어 거의 다 깼어 거의 다 깼어 아니 어쩌라고요? 아니 가기는 해주셔야 할거 아니에요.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의 능력을 한번 테스트해보자. 내려갑니까? 오케이, 내려갑니다. 자, 어떻게 할까요? 아 이렇게 아니잖아. 오이, 자! 어, 씨어 아, 이거 안 알려줘도 잘하는데나어아아 아, 아. 연병 아이스씨어나뭐하는뭐뭐뭐뭐개소리뭐뭐뭐 아, 됐어. 뭐뭐뭐뭐 됐어, 뭐뭐 됐어. 뭐 아, 어, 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뭐 됐다, 됐다. 됐어 뭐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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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됐어. 아, 여기 아니네요. 여기도 아니네요. 아, 아니 딱 봐도 여기같이 생겼는데? 근데 이거 왠지 내가 봤을 때, 물건 실은 화물을 옮겨야 될것 같아, 여기에다가. 이거를 물건 실은 화물로 딱 해가지고 옮겨야 될것 같은 기분이야, 내가 왠지. 봤을 때. 근데 어떻게 나가 죠？어떻게 나가 죠？여러분 들아 꺼내 줘. 어떻게 나가？이거. 아, 지랄 마, 진짜. 아, 넌, 넌 아까 봤었잖아. 왜? 아니, 저, 아, 저번에 봤잖아. 아, 조력자야? 아, 기다리고 있었다 그. 고마워. 안녕. 우리 하이파이브 하자. 에. 아, 침대레다 쟤. 침대레야 침대래. 아, 침대레야 아, 아주 좋아. 같이 가. 어, 뭐야? 사라졌어. 부끄러움을 많이 타네. 에리 왠지 초록 선은 여기를 눌러야 될것 같죠? 눌러 볼게요. 역시 은재 원이다 오늘 한번 들어가 볼게요. 뭐야? 어 뭐야？어 뭐한 뭐 거지？아 알았 다. 이렇게 역시 훈제훈이다. 바로 이렇게 다시 여기서 충전을 해와서 충전 했죠. 그럼 다시 이번에 이쪽으로 갈까요? 먼저 충전해서 여기로 이렇게. 자. 깜짝. 이거 잘 봐야 돼. 인장하셨어요? 어, 아, 나셔 잘 That's what I like to hear. So, Marcus, what happened? You see, I was heading home for the day. <laughs> when my A.P.R.S. realized that I left my bloody wallet in the cafeteria, so I'm running through the lobby, and that's when I see it—a mop handle lodged under the innovation wing gate. So what'd you do, Marcus? Well, I just thought I'd nab the bloody awful thing the only way. Well. I'm reaching for the thing. I'm above handled jolts and it's all had me scared stiff. I, I thought I was the only 말했어, one 안, there. 무서웠다, so I I took a peek beneath the gate and some massive bloody thing was gathering about the bloody hallway. But... You're sure it wasn't the search. He's no person of fifty-two years of holy lay. Take off, Ajia. Nak Ajia. 가자, 응, 나 가자. 어, 나이저. 나이저. 여러분들, 제발, 반 이상 왔다 해 주세요. 보자 아까 왔던, 아까 왔던 곳이잖아 아 이제 마지막 게임 남았다 잠깐만 이거만 먼저 바꿔놓을게요 아까 다 외웠잖아 자, 여기서 탭키. 일단은, 빠, 빨노, 빨, 빠, 빨노, 파, 빠. 빨. 아, 이렇게? 아, 잠깐만. 빨, 노, 빨파어 됐다 이건 됐다 됐다 이건 됐다 이건 됐다 이렇게 된 거야 이제 마지막 게임 남았죠 아볼5 5 5 5 거의다 5 아주 이5 5봐5 게임 잘한다니까 양손 으로, 가 보자. 이거 있겠 냐？그래 봤자 게임 이야. 됐다 됐다 아지갑 좋았어요 여기 내려가서 아뭐뭐 뭐, 뭐가 되고 있어 그래 이 장치가 괜히 있는 게 아니야 이거 잠깐만 이거 발소리야? <laughs> Welcome to Statues. This advanced obstacle course is designed to test your physical endurance and strength. The rules are simple. The lights will turn off. You can move through the obstacle course at this time. However, when the lights turn on, you can look around but cannot move. On, uh, you may move again once the hey, lights 그거네, turn back 그, off. The lovable PJ Pugapillar will follow you. If PJ reaches you, 계속... your test 꺼져, is 꺼져, over. 꺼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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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꺼져. That's all. 어, Good luck. 오케이 나숨바질 해봤어 나 깡통차게 고수였어 신흥이동 간다 긴장이 안되네 안무섭네 여유있어 여유 여유있어 마지막 게임이야. 벌써 아쉬워라. 어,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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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너너 너 뒤에서 말소 내지 마. 진짜 기죽기 죽여, 버릴 거. 에스 에스끼너너 진짜 한 번만 더 그... 하지마 너 진짜 응 하지마 너 진짜 미안해 미안해 제발 말로만 10세 응 잠깐만 여기로 가자 여기로 가자 여기로 가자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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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막 되니까 뛰어 뛰라 했어, 뛰라 했어, 뛰라 했어, 뛰라, 뛰어 했어 뛰어 했어 뛰어 했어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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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보겠어 아 소름 돋아 뛰어 뛰어 어디야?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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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여기는 안 보이는 거 아니야? 아, 난 여기 안보이는 줄 알았어 눈왜 이렇게 좋아 어깨 진짜 알았어 어깨 여러분들의 심정을 제가 지켜드릴게요 아 제발 제발 살려줘 살려, 살려 살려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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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오케이, 가자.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나집 가면 치킨 시켜 먹을 거야. 나 말했어, 나 치킨 시켜 먹을 거야. 집에, 집에 가서. 게임하면서 치킨 먹을 거야. 그, 그것만 생각해, 재훈아. 그것만 생각해, 그것만 생각해. 제발, 움직이지 마, 제발, 뒤에서. 어, 이지로 가자, 이지 이지 가면서, 나 봐서 가면서 봐서 이지 이지 이 a s 뭐. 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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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s y e a s 영차 어차다 왔어, 다 왔어. 다 왔어, 재우나, 내 자, 다 왔어, 다 왔어. <laughs> 너, 잠깐만, 잠깐만, 여기 아닌가, 이렇게가 아닌가, 장애물이, 장애물이었어, 장애물이었어, 좋았어. 왔어. 거의 다 왔어. 조금만 가면 우리 다집갈수 있어. 이 닷같은 게임회사에서 나갈 수 있어. 집 내. 집 내, 집 내. 가자, 가자, 가자. 교촌 식기 시켜먹자. 헌일 공보시켜먹자 가자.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재훈아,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 아, 제발, 개새끼야. 아. 아, 아, 제발, 왜 그래. 노잼이라니까. 제발 제발 어째 개죽 같은 새끼 나오잖아 이 개새 제발 제발 미안해 제발 미안해 한 번만 줘한 번만 줘 아. 아니 이어서 개새끼 아니 왜 끼었냐고 아 잠깐만 아니잖아 이거 게임 진짜 아 너네 나족각해지마아다 왔잖아 아왜 그러냐고 진짜 그럼 그럼 아나 미안하다가 어디 어떻게 가냐고 이거 아 잠깐만 진짜 잠깐만 한 번만 더길어 여기로 가는 거 맞아? 너 그냥 그쪽, 그쪽으로 꺼져 이거 버그 걸린 것 같은데? 그치 이거 버그지. 호병장님 추천 감사합 이거 버그 굴린것 같아. 어. 아 아씨발 저기 있다. 이들 말안 할래. 어저이 개새끼. 나는 갔나 아. 아니잖아, 아니 아까 거기가 아니야. 나 이제 안 무서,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안 무서워. 아, 성남자야! 상담자 성남 했어, 상담자야. 아. 에 그냥 사람이에요. 미안해. 한 번만 더끼다 줘. 오케이 좋아서 아주 좋아. 아주 스무스해. 지금 아주 좋아. 스무디 마냥 아주 스무스했어, 아주 좋아. 작서 이렇게 가자. 재원아, 힘차게. 아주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갈 데가 없으니까 이지로 가자. 이지가 딱 좋아. 좋아. 아 잘하고 있어. 잘하고 있어. 아주 잘하고 있어. 아이 우리 재훈이 잘한다. 우리 재훈이 잘한다. 아주 좋아요. 이대로만 여기서 한번 보고 가자 재훈아. 어 아, 어떻게 가자? 어떻게 하는지 좀 보자. 저게 아니야? 오른쪽 저거 아니야? 케이크야? 어? 누가 말좀 해봐. 지금 채팅창 못 본, 볼 테니까 빨리 말해줘봐. 제발, 한 번만. 봐줘. 제발. 저거 열려있는 거 아니야? 제발, 한 번만 알려줘. 제발, 한 번만 알려줘. 이게 페이크 같아. 꺼져, 이 개새끼야. 나 간다! 보았어요. 어,